네, 안녕하세요. 한끝경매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화곡역 인근에 있는 쓰리룸 빌라인데요. 위치상으로 화곡 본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빌라 이름은 하은 스위트 빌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이제 화곡역이 있고요. 가까운 곳에 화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저 현장은 여기에 위치해 있는 빌라인데 역세권은 아닙니다. 예, 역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시는 이 마을버스를 통해서 까치산역이나 화곡역 쪽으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런 위치에 있고요. 여기 일대가 좀 언덕이 좀 껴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른쪽에 봉제산 근린공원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인접해 있는 주택들은 좀 언덕이 좀 있는 그런 지대를 갖고 있습니다. 저 현장 사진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로드뷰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 빌라가 이제 2008년식의 빌라입니다. 예, 보시면은 1층에는 이제 이렇게 근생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 예, 1층에 이제 근생으로 되어 있고 2층, 3층, 4층이 이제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층당 한 세대고요. 예, 지금 저 해당 세대는 2층에 있는 세대죠. 예, 여기 2층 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주차는 예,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한 하나, 둘, 세 대 정도, 예, 한 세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외부 샤시는 어느 정도 조금 전체적으로 다들 샤시는 이제 교체가 되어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여기도 동시권이 진행됐던 빌라라서 현재 세입자는 없죠. 세입자는 없는데 입주 당시 어느 정도 수리를 해서 들어간 세대로 이렇게 추정이 되는 그런 세대입니다. 예. 사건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번호 24타경 106843번이고요. 매각기일은 1월 17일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서구 화곡동 56-152 제201호 다세대 빌라 물건이고요. 대지권은 11.19평에 전용은 17.91평 나오고 있습니다. 강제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 2억 4,600만 원에 현재 64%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이 물건 앞서 설명드렸겠지만은 허그 쪽으로 채권 양도되고 허그에서 채권 포기를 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권리 분석상 깔끔한 물건입니다. 예, 인수금액이 없다라는 뜻이죠. 예.
여기 지금 감정가가 2억 4,600만 원 나오는데요. 시세는 이거보다 낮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입찰가 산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물건은 이제 공시가를 제가 잠깐 설명드리면 공시가가 지금 1억 6,500만 원 나오고 있거든요. 예. 지금 24년도 기준 1억 6,500만 원이고요. 전세로 따진다면은 2억 700만 원까지 전세를 놓을 수 있는 금액대가 나옵니다. 예, 올전세로도 가능하지만 3룸이기 때문에 반전세 한 10에서 15 정도까지도 무난하게 세팅이 가능한 금액대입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임차 현황을 보면은 2억 5,500만 원 임차권 걸려 있습니다. 하지만 채권이 넘어 이제 허그 쪽으로 넘어간 거죠. 예. 여기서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지금 동시권으로 진행이 된 물건입니다. 지금 2억 5,500만 원으로 이제 동시권으로 이제 이득 이제 거래가 된 건데, 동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금액대를 실거래가로 이제 오인하셔가지고 시세가 이렇게 형성돼 있다라고 잘못 판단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등기상 증명서 열어보고서 상세 설명을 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개인정보 위반으로 해당 영상이 지금 삭제가 자동으로 삭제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설명을 못 드리고요. 다만 디스코를 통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물건은 두 번 동시가 진행됐던 물건이거든요. 보통 한 번 진행되는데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폭탄 돌리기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요 빌라가 요런 케이스입니다. 예, 그건 잠깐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디스코를 열어보면요, 제가 해당 주소로 제가 필터링해서 이제 주소를 찾고요. 지금 저 해당 면적이 전용이 17.91평이죠. 저희보다 좀 더 큰 평수가 이제 위 세대인데 4층 세대가 지금 18.43평으로 나옵니다. 예, 지금 이것도 동시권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예, 이것도 거래가액은 21년도 때 2억 4,900이지만 이것도 동시권으로 거래가 된 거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거래로 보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죠. 예. 일단 저희가 봐야 될 건 17.91평 저 해당 물건이고요. 전세 금액이랑 매매 금액이랑 똑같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은 20년도 때 2억 5,100만 원 찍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이고, 주소가 잘못됐네요. 죄송합니다. 예. 지금 저 해당 물건이 2층이 2억 5,500만 원. 예. 보시면은 22년도 때 2억 5,500만 원 찍혔죠. 예. 그리고 매매도 똑같이 예, 2억 5,500만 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두 번 정도 이제 폭탄 돌리가 됐다는 건 뭐냐면 20년도 때 3월 달에 2억 5,500만 원이 되어 있죠. 요거는 상세 등기사항을 증명서 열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건 법인주택으로 한번 넘겨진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 2억 6,500만 원으로 이제 거래가 되죠. 1년도 안 된 시점에서 2억 6,500만 원으로 이제 거래가 됐고요. 거의 1,000만 원 차이죠. 여기서 한 번 더 거래가 된 겁니다. 예, 두 번 돌리기를 한 거죠. 예. 결국은 이제 폭탄을 이제 떠안은 상태에서 한 번 더 돌린 거죠. 예. 어쨌든 동시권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 2억 5,500만 원이라는 금액이 실거래로 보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다행스럽게 지금 시세가 이 정도로 받쳐준다고 한다면 다행이긴 하지만 지금 시세는 이거보다 현저하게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주변 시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3룸으로 이제 필터링을 했고요. 연식은 이제 한 10년에서 20년 그 사이 정도로 해서 제가 필터링 했습니다. 면적은 이제 14평에서 한 19평 사이로 제가 이제 추렸는데, 지금 저 해당 물건이 이제 요쯤에 있는 물건이죠. 여기 인근에 있는 빌라들을 좀 보시는 게 맞고요. 위치에 따라서도 이제 가격대가 이제 조금 차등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반경 500m 이내 근거리에 있는 빌라들로 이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가장 가까운 데를 한번 볼게요. 지금 화일초등학교 바로 밑에 쪽 보시면요. 이게 지금 1억 6,900 정도 나와 있는데 2008년식입니다. 저 해당 빌라랑 이제 같은 연식을 갖고 있긴 하나 평수가 좀 작죠. 예, 3룸이긴 하지만 12평대 3룸이죠. 예. 요게 현재 1억 6,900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 계신 이제 부동산에서 올려놓으신 물건인데 요 정도로 현재 시세가 되었고요. 이제 갭 투자로 이제 접근할 수 있는 물건이죠. 예. 급매로 이제 나온 물건이라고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나마 근사치로 볼 수 있는 물건이 여기인데, 여기 이제 연식은 똑같습니다. 저희랑 해당 이제 연식은 똑같은데 평수도 거의 비슷합니다. 예, 거의 0.4평이 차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평수고, 다만 이제 층수가 요거는 고층 물건이죠. 4층. 요게 지금 2억 1천만 원대 나와 있습니다. 예, 호가로 나와 있는 물건이죠. 예. 그리고 바로 이제 가장 가까운 곳에 지금 물건이 요거는 이제 2010년식이죠. 예, 저 해당 물건보다 2년 뒤에 지어진 빌라인데 고층 물건이죠. 여기에 지금 2억 2천만 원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을 보면 방 상태는 뭐 양호합니다. 예, 도배장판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요. 예, 욕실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예, 여기에 방 3개, 욕실 2개 구조죠. 예. 저 해당 물건은 지금 방 3개, 욕실 하나 구조고요. 아까 도면을 안 보여드렸는데 잠깐 보여드리면요. 지금 저 해당 물건의 도면이거든요. 예, 3룸 구조긴 하죠. 예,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예. 지금 계단으로 이제 타고 올라와서 이제 저희가 한 층 전체를 쓰는 세대이긴 한데, 지금 보시면은 단점이 통베란다가 없다라는 게 단점이죠. 지금 안방 쪽에 다용도, 이제 안방이 아니죠. 중간방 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딸려 있는 거 하나 외에는 따로 이제 베란다라든지 이런 어떤 그 건조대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죠. 예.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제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거실 쪽이 약간 꺾여 있죠. 예. 이런 부분이 제가 일전에도 한번 영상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면이 꺾여 있는 거는 현장에서 이제 답사하셔서 보시면 표가 바로 납니다. 약간 이제 좀 반듯하지 못하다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좀 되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가격을 좀 깎아 먹는 요인이 좀 되죠. 예. 그런 부분이 좀 있다는 걸 좀 참고하시고요. 여기 일대가 보시면은 이제 빌라 물건을 보실 때 시세라는 게 나와 있는 물건의 가격대를 보고 아, 이 정도 시세가 되어 있고 이 정도 호가가 형성이 되어 있구나라고 참고를 할 수는 있는데, 제가 이런 말씀 처음 드리지만 빌라 물건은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거를 이제 보이는 그대로 시세를 파악해서는 안 됩니다. 예. 왜냐면 이제 아파트랑 틀리게 빌라는 감정을 이용해서 가격대를 높이는 경우도 많았고요. 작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호가를 이제 시세를 보기는 좀 어렵죠. 예, 그래서 작업되어 있는 빌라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도 제가 컨설팅식으로 가격 시세 분석 관련된 상담을 제가 돈을 받고 시세를 상담해 드리는데, 매매가 됐든 경매가 됐든 간에 실제로 가격을 뜯어보는 좀 안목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가격인지 작업이 돼서 업이 되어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예. 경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좀 죄송스럽긴 하지만 어느 정도 적정선의 가격대가 이루어져야지 그 다음 매수자가 어느 정도 먹을 게 좀 있어야지 그 다음 사람도 사실 넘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내서 호가로 넘기게 된다면 거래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도 있고 작업되어 있는 부분에 빌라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가격적인 부분은 세밀하게 좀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여기에 이제 요 빌라를 제가 보수적으로 이제 가격대를 형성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말씀드리면 보수적인 개념입니다. 1억 후반에서 2억 초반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예. 그 정도로 시세를 보셔야지, 이 감정가 지금 2억 4,600만 원인데 이 정도 가격대로 보시고 입찰에 응하시면은 나중에 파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입찰이 1월 17일인데요. 예, 시간적 여유 남아 있습니다. 해당 물건 9억 빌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답사해 보셔가지고 예, 입찰에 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